경주입니다. 부산 경남의 1경주 시작했습니다. 두터운 출발 속에서 바깥쪽 선두 그룹, 그중에서 7번 청춘은 자유가 가장 앞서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3번 미스틱진이 바깥쪽 7번 청춘은 자유를 넘어서면서 3코너를 먼저 진입합니다. 3위는 9번 애니윈, 이렇게 선두 3번 미스틱진부터 7번 청춘은 자유, 9번 애니윈까지 세마리가 앞선 채로 3코너에서 이제 4코너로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4위에서 3위까지 올라서는 1번 판타스틱 보스입니다. 3마리로 줄여진 선두그룹 4코너 중반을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주위권을 이끌고 있는 9번 애니윈, 안쪽에 2마리 8번 파워풀 배틀과 4번 은빛입니다. 선두 3번 미스틱진이 먼저 직선 조류를 밟기 시작합니다. 안쪽 2위는 1번 판타스틱포스 바깥쪽에서는 7번 청춘은 자유. 이렇게 3마리 갑선 가운데 뒤쪽에 쳐져 있는 6마리의 말들이 하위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안쪽 3번 미스틱진을 넘어서려는 바깥쪽 7번 청춘은 자유가, 안쪽 2마리를 넘어선 채 바깥쪽 선두로 부상했습니다. 이제 남은 거리는 200m입니다. 바깥쪽 7번 청춘은 자유, 안쪽에 2마리 3번 미스틱진과 1번... 판타스틱 보스 두 마리가 2위 접전 속에서 선두는 7번 청춘은 자유가 계속해서 앞서 나갑니다. 단독 선두 7번 청춘은 자유가 직선 으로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3번 미스틱진, 3위는 1번 판타스틱 보스였습니다. 마지막까지 거리를 크게 벌렸습니다. 7번 청춘은 자유, 3번 미스틱진과 1번 판타스틱 보스가 그 뒤를 이었고 4위부터 9위까지 한대 뭉쳐서 뒤쪽에서 순위권을 형성했습니다. 데뷔전 이후 주목받기 시작하면서 이번 경주 세 번째 출전 경주였던 7번 청춘은 자유였습니다. 마지막까지 거침없는 걸음으로 2위인 3번 미스틱진과 거리를 크게 벌렸습니다. 1번 판타스틱보스 나란히 2-3위를 기록했고 그 뒤에서 추격했던 말두 마리 행복트리와 함께 이번. 국산 6등급 1200m 경주, 부산 경남의 제2경주 시작했습니다. 바깥쪽 10번 정문 펠릭스가 가장 빠르게 단독 선두로 앞장섭니다. 안쪽에서는 3번 두바이 드림과 2번 월드 트리플캣이 빠르게 바깥쪽 선두였던 10번 정문 펠릭스와의 거리를 좁힌 채 안쪽에서 선두로 부상하기 시작합니다. 3코너를 접어드는 시점 3번 두바이 드림이 선두로 올라섰고, 두 마리 2, 3 접전 속에서 2번 월드 트리플 캣과 바깥쪽 10번 전문 펠릭스, 이마진 뒤쪽 4위는 6번 드림 레이서, 그 뒤를 8번 월드 선더캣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섯 마리가 앞선 채로 중위권에서는 4번 윈드소드와 함께 바깥쪽 5번 화려한 순간 여기에 가세하는 11번 플라잉 슈터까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직선 주름이라 안쪽에 있는 이번 월드 트리플 캣과 바깥쪽 3번 두바이 드림 두 마리가 맞선 가운데 이제 직선 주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6번 드림 레이서가 바깥쪽에 있는 두 마리와 거리차를 좁히기 시작합니다. 바깥쪽 선두 유지하고 있는 3번 두바이 드림과 안쪽에서 버티는 이번 월드 트리플 캣 여기에 6번 드림 레이서가 안쪽에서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바깥쪽 선두 3번 두바이 드림까지 위협하기 시작합니다. 바깥쪽 3번 두바이 드림과 안쪽 6번 드림 레이서 안쪽에 있는 드림 레이서가 점차 걸음을 돌려나가면서 안쪽 선두 역전에 성공합니다. 6번 드림레이서와 3번 두바이 드림, 그 뒤를 2번 월드 트리플캣까지 3마리가 앞섰던 부산 경남의 이경주였습니다. 직선주로 중반까지 3번 두바이 드림과 2번 월드 트리플캣이 앞섰고 그 주로 안쪽 틈을 파고들었던 6번 드림레이서가 결국 마지막 순간에 3번 두바이 드림을 꺾어냅니다. 데뷔 전보다 확실히 나은 기량을 보여줬던 직전 경주 이번 경주 과연 첫 승을 달성할 수 있을지 기대를 모았던 6번 드림레이서 안쪽에서 간발의 차이로 3번 두바이 드림을 넘어섰습니다. 이번 월드 트리플 캐시 3위로 이렇게 세 마리가 앞섰던 부산 경남의 이 경주였습니다. 1분 15초 1호 1 2 0 0 m 를 주파했던 말 이번 경주. 부산 6등급 1 6 0 0 m 경주, 부산 경남의 0 3경주 시작했습니다. 출발 때 이탈은 외곽에 있는 0마리가 빨랐습니다. 여기에 11번 마더 원더풀과 함께 안쪽 0마리번번 소망의 길과 그 안쪽에 2번 월드하니까지 0마리가 초반 선두 그룹을 형성합니다. 4위에는 12번 파이널어택이 뒤따르고 있고 안쪽 중위권에서 모습을 보이는 1번 하운드 포커와 4번 승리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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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위권 선두까지 11번 마더 원더풀 그리고 6위권에 뒤를 따르는 4번 승리해야까지 이렇게 6마리가 한데 뭉쳐서 3코너 진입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위권을 이끌고 있는 말은 외곽에 있는 10번 온고지신 안쪽에 3번 환희뱅크입니다. 최하위권에는 7번 당대투사가 가장 뒤처져 있습니다. 이 마신 차로 앞서 있는 안쪽 선두는 11번 마더 원더풀입니다. 바깥쪽 2위는 9번 소망의 길. 이번 경주 유일한 이세마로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기대보다 아쉬운 성적을 냈던 9번 소망의 길. 과연 이번 경주 첫 우승에 성공할 수 있을지. 안쪽 11번 마더 원더풀과 거리차를 1마신 차까지 좁히고 2위인 9번 소망의 길 안쪽에서는 2번 월드하니와 12번 파이널어택이 뒤쫓으면서 이렇게 4마리가 4코너를 돌아 직선조를 향하기 시작합니다. 안쪽 11번 마더 원더풀이 직선조를 먼저 밟았습니다. 바깥쪽에서 2마신 뒤쪽에서 9번 소망의 길 안쪽에서는 12번 파이널어택에 2마리가 2, 3위로 올라서고 있고 외곽에서 동반 추입하고 있는 1번 하운드 포커와 4번 승리 예약입니다. 안쪽 11번 마더 원더풀과의 거리차를 좁히는 바깥쪽 2마리 그중에서 1번 하운드 포커의 걸음이 좋습니다. 바깥쪽 선두로 부상한 1번 하운드 포커 그리고 안쪽에서 자리 잡는 3번 환희 뱅크도 막판 걸음을 들려 나가기 시작합니다. 1번 하운드 포커가 바깥쪽에서 안쪽에서는 12번 파이널 어택 그 사이에서 3번 환희 뱅크까지 1번 하운드 포커, 3번 환희 뱅크 그리고 가장 안쪽에 있던 12번 파이널 어택까지 세 마리가 었습니다 국산 6등급 1,600m 경주였습니다. 1번 하운드 포커가 직선조로 중반부부터 본격적으로 걸음을 내기 시작했고. 그리고 막판 출입했던 3번 환희뱅크, 그리고 그 뒤를 이었던 12번 파이널 어택까지. 국산 6등급 1600m 경주 아래쪽부터 결승선도 먼저 통과합니다. 1번 하운드 포커와 3번 환희뱅크, 12번 파이널 어택, 그리고 그 뒤에서 9번 소망의 길이 결국 4위까지 순위가 밀려났습니다. 국산 6등급 1600m 경주 부산. 국산 5등급 1,200m 경주 국산 경남의 4경주 시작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11번 트리플 제이 출발이 늦었습니다. 여기에 12번 트윈 레인보우와 안쪽 두 마리 7번 선제와 4번 블랙 질주까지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안쪽으로 자리 잡으면서 3코너를 먼저 진입합니다. 12번 트윈 레인보우 그리고 안쪽 3 마리 7번 선제, 4번 블랙 질주, 여기에 2번 로드 투윈까지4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를 5위부터 8위까지. 안쪽에서 8번 플래시데이, 그리고 1번 골든포인트, 그리고 3번 리치트리까지 이렇게 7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선두 안쪽에 있는 4번 블랙 질주가 조금 앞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7번 선제, 선두였던 12번 트윈 레인보우는 뒤쪽으로 외곽으로 쳐지면서 3마리 안쪽 3마리가 직선조로 먼저 접어들었습니다. 선두 유지하고 있는 4번 블랙 질주입니다. 안쪽에서는 2번 로드 투윈, 바깥쪽에서 다시 힘을 내면서 안쪽 말들과의 거리 잘 좁히기 시작하는 12번 트윈 레인보우입니다. 안쪽 4번 블랙 질주와 함께 2번 로드 투윈, 바깥쪽에서 2위까지 진출했습니다. 12번 트윈 레인보우, 안쪽에서는 2번 로드 투윙이 버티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 반마신까차까지 추격하는 12번 트윈 레인보우가 안쪽 2번 로드 트윈을 넘어설 수 있을지 안쪽에서 버티는 2번 로드 트윈이 선두 지켰습니다. 2번, 12번 두 마리가 앞섰고 그 뒤를 1번 골든 포인트까지. 결국 2번 로드 트윈이 선두를 지켰습니다. 12번 트윈 레인보우가 2번 로드 트윈을 마지막까지 압박했습니다만 선두를 지키는데 성공한 2번 로드 트윈. 2번 로드 트윈과 12번 트윈 레인보우 그 뒤를 1번 골든 포인트와 3번 리치 트리가 뒤따르면서 4마리가 앞섰던 부산 경남의 사경주였습니다 풀고 출발합니다. 북경 5경주, 국산 5등급 말들의 1,300m 질주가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관심을 받는 6번 파워풀런이 가운데에서 선행을 모색하고 안쪽에서는 2번 서귀레이디, 바깥쪽에서 모습 보이고 있는 12번 대성돌풍까지 바깥쪽에서 9번 퀸레이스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뒤직선 주로 종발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6번 파워풀런이 여전히 앞선 가운데 안쪽에서 2번 서귀레이디, 바깥쪽에서는 9번 퀸레이스가 순위를 끌, 끌어올리면서 3위로 모습 보이고 뒤쪽에서는 4번 하늘평정. 그 뒤쪽에서는 7번 성실제일이 박재익 기수와 함께 중위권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뒤쪽에서는 1번 글로벌 히로인, 바깥쪽에서는 10번 세븐퀸까지 모습 보이면서 3코드를선해 곡곡선주로 중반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여전히 경주를 이끌고 있는 말은 6번 파워플런입니다. 바깥쪽에서 9번 퀸레이스가 따라붙으면서 이두 마리의 선두권으로 좁혀졌습니다. 뒤쪽 안쪽 2번 서기레이디 가운데 4번 하늘평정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2번 서기레이디가 진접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걸음 내면서 선두 자리를 노려보고 있습니다만 바깥쪽에서 6번 파워플런의 걸음도 만만치. 시간습니다. 안쪽에서 모습 보이는 11번 매직 스위트까지 2번 석기 레이디 그리고 바깥쪽 6번 파워플런 이두 마리의 관심마가 계속해서 선두권 다툼을 펼치는 가운데 남은 거리 200m입니다. 6번 파워플런 바깥쪽에서 계속해서 선두 자리 힘겹게 지켜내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2번 석기 레이디가 계속해서 머리차로 쫓아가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1번 글로벌 히로인이 모습 보이고 안쪽 11번 매직 스위티 6번 파워플런 그리고 2번 석기 레이디 11번 매직 스위트까지 6번 파워플런 가장 어린 이세마 하지만 가장 빨랐습니다. 관심을 모았던 두 마리가 우승과 준우승을 기록했습니다. 6번 파워 플런, 2번 석유레이디 바깥쪽에서 걸음냈던 11번 매직 스위티까지 6번 파워 플런 그리고 2번 석유레이디 안쪽 11번 매직 스위티 바깥쪽 1번 글로벌 히로인 3번 감동의 돌파 6 1번 파워플런, 2번 석유레이디, 11번 매직 스위티 순으로 결정. 결성... 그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6경주 국산 5등급 말들의 1,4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안쪽에서는 1번 글로벌 하이와 2번 헤비듀티. 바깥쪽에서는 10번 스투카가 좋은 출발을 보였고 그 사이에서는 관심을 받는 3번 로드투 희망이 3,4위권 모습 보이는 가운데 뒤쪽에서는 5번 썬더패션이 중위권 앞쪽, 바깥쪽에서는 6번 오크리즈입니다그 뒤쪽에서는 안쪽 3번 석세스카우, 바깥쪽에서는 11번 셰클선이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최후미에서는 7번 채트캐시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9번 벌마위너 그리고 8번 벌교의 몸과 12번 플라잉 더러키가 뒤처진 가운데 선두권에서는 3마리 말이 달리고 있습니다. 1번 글로벌하이 2번 헤비듀티 그리고 바깥쪽에서 10번 스토카까지 이 3마리가 중위공과의 격차를 벌려내면서 3코너를 선회했고 곡선주로 중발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5등급첫경주에서는 6위를 기록했던 1번 글로벌 하이가 안쪽에서 선두자리를 지켜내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10번 스투카 그 사이에서는 2번 헤비듀티가 모습 보이면서 이세 마리가 어깨 싸움을 계속 펼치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여전히 1번 글로벌 하이가 선두자리 지켜내면서 와이오토와이어 우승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2번 헤비듀티 안쪽에서는 5번 썬더패션이 어느더 모습 보인 가운데 3번 석세스 카우도 추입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1번 글로벌 하이가 여전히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 3번 썩세스 카우 바깥쪽에서는 2번 헤비듀티 1, 2, 3번 게이트에서 출발한 말들이 선두권 다툼을 벌치는 가운데 바깥쪽 12번 플라이드러키도 이제 3위 자리를 넘어 서고 있습니다. 1번 글로벌 하이가 선두 자리 어렵게 지켜내고 있고 바깥쪽에서 추입력을 발휘하고 있는 12번 플라이드러키. 아직까지는 3번 성세스카우가 앞서 있습니다. 1번 글로벌 하이 그리고 3번 성세스카우 12번 플라이드러키까지 1번 글로벌 하이 박재일 기수와 함께 부경 6경주 주인공이 됐습니다. 5등급에서의 두 번째 경주 우승을 만듭니다. 1번 글로벌 하이, 와이어 토 와이어 우승을 만들어냈습니다. 3번 석세스카우와 12번 플라잉 더럭키이두 마리가 그 뒤를 따랐습니다. 1번 글로벌 하이 그리고 안쪽 3번 석세스카우와 바깥쪽 12번 플라잉 더럭키이두 마리가 접전 승부를 펼쳤던 부경제 6경주입니다. 1번 글로벌 하이. <목소리> 데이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7경주 북산 4등급 말들의 1800m 승부가 출발했습니다. 이번 글로벌 위크가 가운데에서 가장 앞서 달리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4번 오썸 선라이즈 그 바깥쪽에서 9번 밀크데이도 모습 보이는 가운데 이번 글로벌 위크가 가장 앞서면서 이제 첫 번째 코너를 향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바깥쪽 4번 오썸 선라이즈가 2위로 따라오고 그 바깥쪽 9번 밀크데이가 3위. 안쪽에서는 8번 트리플 시나와 6번 탐라 슈퍼가 모습 보이는 가운데 뒤쪽 안쪽에서는 1번 더 윈드도 선두권에 합류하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10번 서울 드래곤, 최후미 세 마리는 7번 블루 포인트와 3번 위드스탑입니다. 이번 글로벌 리크가 여전히 경주를 이끌고 있는 가운데 4번 오섬 선라이즈가 1마신 차로 쫓아가고 뒤쪽 3위권 다툼 안쪽 1번 더윈드와 9번 밀크데이, 6번 탐라 슈퍼 모습 보이면서 이제 뒤직선주로 중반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최근 4등급 1800m 두 경주 연속 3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번 글로벌 리크 경주를 이끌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오섬 선라이즈와 9번 밀크데이, 안쪽에서는 1번 더윈드가 모습 보이는 가운데 뒤쪽 6번 탐라 슈퍼는 약 5,6위권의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여전히 이번 글로벌 위크가 경주를 이끌면서 3코너를 향해 달리고 있고 바깥쪽 4번 오섬 선라이즈와 9번 밀크데이도 뒤처지지 않습니다. 안쪽에서는 1번 더윈도와 6번 탐라 슈퍼 그리고 8번 트리플시화도 순위를 끌어올리면서 2번 글로벌 위크가 가장 앞서 있고 2, 3위권 바깥쪽 9번 밀크데이. 그 사이에서는 8번 트리플시나가 걸음내고 4번 오섬 선라이즈는 4위권의 모습 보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들었습니다. 직선주로 2번 글로벌 위크 바깥쪽에서 이어파는 8번 트리플시나 안쪽에서는 6번 탐라 슈퍼까지 이번 글로벌 리크가 여전히 이 선두 자리를 지켜내려고 있지만 바깥쪽에서 8번 트리플 시나의 걸음도 만만치가 않고 안쪽에서는 6번 탐라슈퍼까지 바깥쪽 8번 트리플 시나가 선두를 뺏어낸 가운데 6번 탐라슈퍼도 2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5번 코인으로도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는 가운데 8번 트리플 시나가 바깥쪽에서 선두입니다 안쪽에서는 6번 탐라슈퍼 바깥쪽에서는 5번 코인으로 8번 트리플 시나 그리고 5번 코인으로 안쪽에서는 6번 탐라슈퍼까지 8번 트리플 시나. 연승 도전에 성공했습니다. 출전 마중 유일하게 1800m 첫 도전이었던 8번 트리피시나. 하지만 문제없이 우승을 만들어냈습니다. 부경제 7경주 8번 트리피시나의 우승입니다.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 보시겠습니다. 8번 트리피시나 박재희 기수와 함께 이번에도 우승 5번 코인 누르 그리고 6번 탐라 슈퍼까지 8번 5번 6번 8번, 5번, 6번 순으로 결승선을 통과했던 부경 제7경주였습니다. 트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8경주 혼합 4등급 말들의 1200m 질주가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서 11번 플렉스 엔진 그리고 안쪽에서는 3번 삼바스텍과 1번 윈윈이 모습 보이는 가운데 뒤쪽에서는 4번 믹스 고원이 가운데 모습 보입니다. 안쪽에서는 2번 센세이셔널 윈입니다. 뒤쪽 중위권에서는 6번 미스터나인과 5번 은하수가 모습 보이고 그 뒤쪽에서는 9번 샤샤 그리고 안쪽에서는 7번 토함산 소닉 그 뒤쪽에서는 10번 드래곤데빌이 모습 보이는 가운데 선두권 많은 말들이 뭉치면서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1번 윈윈입니다. 바깥쪽에서는 3번 삼바스텍 그리고 그 바깥쪽 8번 브라이트 마린 안쪽에서는 2번 센세이셔널 윈이 모습 보이고 믹스고원이 뒤쪽에서 꾸준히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11번 플렉스 엔진이 안쪽 바깥쪽 5번 은하수의 모습까지 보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했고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 1번 윈윈이 가장 앞서 달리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2번 센세이셔널 윈 바깥쪽에서 계속해서 걸음내고 있는 3번 삼바스텍과 8번 프라이트마린 그리고 4번 닉스고원도 계속해서 걸음을 높이면서 이제 2, 3위권까지 올라서고 있습니다 1번 윈윈이 현재까지 앞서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4번 닉스고원이 걸음내면서 바깥쪽에서 선두자리를 빼앗아오고 있습니다 4번 닉스고원 부산 경남에서 데뷔하는 첫 번째 닉스고이자마 4번 닉스고원이 도저히 따라잡을 수 없는 거리를 벌려내면서 4번 닉스고원이 닉스고자마 첫 번째 우승을 만들어냈습니다 4번 닉스고원, 혈통 기대치에 완벽하게 응답하는 4번 닉스고원, 부경제 팔경주의 우승을 만들어냈습니다. 경마 팬들의 관심, 우승으로 증명했습니다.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 보시겠습니다. 4번 닉스고원이 이미 격차를 크게 벌리면서. 첫 번째로 닉스 고자마 중에서 우승을 만들어냈고, 뒤쪽 2번 센세이셔널 윈가 바깥쪽에서 모습 보였던 플렉스 엔진, 4번 닉스 고원, 2번 센세이셔널 윈. 경주 곧 출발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구경주, 국산 3등급 말들의 1600m 질주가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9번 위대한 선택, 김호수 기수와 함께 좋은 모습이고, 보 안쪽에서는 5번 빅 뮤지컬 스타가 걸음대면서두 마리가 선두보를 형성했습니다. 뒤쪽 8번 희망캔디가 바깥쪽에서 3위로 떠나오고, 안쪽 2번 서부 비전이 4위입니다. 그 뒷선에서는 6번 여수 슈퍼스타, 바깥쪽 10번 용비 패왕 그리고 안쪽 4번 세븐 드래곤, 그 뒷선에서는 1번 원더풀 큐티와 3번 원더풀 존스가 모습 보이는 가운데 현재까지 계속해서 선두를 이끌고 있는 8번 희망 캔디와 5번 빅뮤지컬 스타 이두 마리입니다. 그 사이에서는 9번 위대한 스타 선택도 걸음을 내고 있고 바깥쪽 10번 용비 패왕이 4위로 모습 보이는 가운데 이제 3코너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5번 빅뮤지컬 스타가 여전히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바깥쪽 8번 희망 캔디가 약 4분의 3마 신차 2위, 바깥쪽에서 따라붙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9번 위대한 선택과 바깥쪽 10번 용비 패왕과 11번 벌마킹 바깥쪽 게이트의 말들이 거듭내고 있습니다. 이제 곡선주로 중반을 향해 달리고 있는 시점 5번 빅뮤지컬 스타 여전히 선두입니다. 바깥쪽 8번 희망 캔디와 뒤쪽에서 모습 보이고 있는 9번 위대한 선택과 바깥쪽 11번 벌마킹과 10번 용비패왕, 6번 여수 슈퍼스타의 모습도 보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했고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여전히 5번 빅뮤지컬 스타 최시대 기수와 함께 걸음 내면서 선두 자리 지켜내고 있고 안쪽에서는 9번 위대한 선택과 2번 서부비전, 바깥쪽에서는 8번 희망 캔디와 10번 용비패왕, 그리고 11번 벌마킹이 모습 보이는 가운데 5번 빅뮤지컬 스타 직선주. 로에서도 계속해서 뒷심을 발휘하면서 격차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따라 붙는 9번 위대한 선택 2위로 따라오고 그 뒤쪽 안쪽에서는 2번 서부비전과 4번 세븐드래곤이 계속해서 3위권 다툼 5번 빅뮤지컬스타 격차를 벌려내면서 안정적인 우승을 만들어냈고 이어서 9번 위대한 선택과 2번 서부비전 5번, 9번, 2번 순이었습니다. 5번 빅뮤지컬스타 경주마 커리어 네 번째 우승을 만들어냈습니다. 깜짝 우승을 만든 5번 빅 뮤지컬 스타 부경재 구경주 주인공이 됐습니다. 좋은 출발을 보였던 5번 빅 뮤지컬 스타 끝까지 자리를 지켜내면서 여유로운 우승을 만듭니다. 바깥쪽 9번 위대한 선택이 준 우승. 이어서 2번 서부 비전이 3위, 4번 세븐 드래곤, 7번 맥스터 드래곤이 그 뒤를 따릅니다. 5번 빅 뮤지컬 스타의 우승으로 부경재 구경주.